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매일 치열하게 살아갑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심지어 온라인 세상에서도요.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내가 과연 그리스도인답게 살고 있는 걸까? 거룩함이라는 건 왠지 성직자나 수도자에게만 해당하는 나와는 먼 이야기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평신도의 소명은 바로 이 세상 한가운데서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빛을 우리가 발 딛고 있는 바로 그곳, 직장과 가정, 그리고 우리가 매일 접속하는 디지털 공간까지 가져가는 것이죠. 오늘은 세상 속의 성인이 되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세 가지 방법을 나누고 싶습니다. 이 방법들은 첫째, 오늘 당장 누구나 시작할 수 있을 만큼 쉽고, 둘째, 아주 작아 보이지만 복음을 증거하는 확실한 힘을 가졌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첫 번째 실천은 바로 3초의 눈맞춤과 이름 불러주기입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이 말씀은 우리가 거창한 일을 해야만 빛이 될 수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사소한 순간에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편의점에서 물건을 사고 계산할 때, 배달 음식을 받을 때, 혹은 사무실에서 동료에게 서류를 건네받을 때, 그 순간 잠깐 멈춰서서 상대방과 3초만 눈을 맞춰보세요. 그리고 만약 이름표가 있다면 그 이름을 부르며 감사 인사를 건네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민수 씨. 덕분에 편하네요. 또는 수고 많으십니다, 지현님. 이게 뭐라고 대단한 일이냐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을 스쳐 지나가지만 그들을 존재로 인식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특히 서비스직에 있는 분들은 종종 기능적인 존재, 즉 투명 인간 취급을 받기 쉽죠. SNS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모니터 뒤에 있는 익명의 누군가에게 댓글을 다는 게 아니라 감정과 생각을 가진 한 사람을 향해 글을 쓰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시대의 가장 큰 가난은 어쩌면 보이지 않음, 즉 존재를 인정받지 못하는 외로움일지도 모릅니다. 누군가의 이름을 부르는 행위는 그래서 중요합니다. 그것은 당신은 언제든 대체 가능한 부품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사랑으로 창조하신 고유한 인격체입니다 라고 선포하는 것과 같습니다. 비록 작지만 타인의 존엄성을 인정하고 그 존재를 밝혀주는 예언자적인 행위인 셈이죠. 오늘부터 만나는 모든 이를 하느님의 소중한 자녀로 바라보며 그 이름을 다정하게 불러주는 연습 함께 시작해볼까요?
두 번째 실천은 하루 한 번 의도적인 침묵입니다. 사도 바오로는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의 성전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몸과 마음이 바로 하느님께서 머무시는 살아있는 성전이라는 뜻이죠. 그런데 혹시 여러분의 성전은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끊임없이 울리는 스마트폰 알림, 쉴 틈 없이 쏟아지는 정보와 자극들로 어지럽혀져 있지는 않나요? 현대인의 가장 큰 영적 위험 중 하나는 바로 이 끊임없는 자극에 익숙해져 정작 우리 내면에서 속삭이시는 하느님의 목소리를 듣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의도적인 침묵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우리 내면의 성전을 정화하고 주님을 맞이할 공간을 마련하는 사제적인 행위입니다. 거창할 필요 없어요. 점심 식사 후 딱 5분만 시간을 내어보세요. 잠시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회사 화장실 거울 앞에 서거나 창가에 서서 조용히 눈을 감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마음속으로 이렇게 기도해보세요. 주님, 이 고요함 속에서 당신의 숨결을 느끼게 하소서. 제 안에 당신이 계심을 깨닫게 하소서. 혹은 저녁에 TV를 켜기 전 딱 10분만이라도 온 집안을 침묵으로 채워보는 건 어떨까요? 식탁에 마주 앉아 아무 말 없이 가족의 얼굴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 이 사람에게 감사했던 일 한 가지를 조용히 떠올려 보는 겁니다. 소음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침묵은 텅 빈 시간이 아니라 오히려 가장 충만한 시간입니다. 하느님과 그리고 사랑하는 이들과 깊이 연결되는 거룩한 통로가 되어줄 겁니다. 침묵이라는 빗자루로 우리 마음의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시간을 매일 가져봅시다. 마지막 세 번째 실천은 쓰지 않는 것 한 가지 기부하기입니다. 창세기에서 하느님은 우리에게 땅을 경작하고 돌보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또한 초대교회 공동체는 가진 것을 서로 나누며 사랑을 실천했죠. 이 두 가지 정신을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바로 나눔을 통해 가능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가진 것을 하느님의 뜻에 맞게 다스리고 청지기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는 왕적인 행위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매월 1일을 나눔의 날로 정하고 내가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물건 딱 한 가지를 찾아보는 겁니다. 옷장 깊숙이 잠자고 있는 옷, 책장에 꽂힌 채 먼지만 쌓여가는 책, 구형이 되어버린 전자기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심지어 눈에 보이지 않는 디지털 자산도 나눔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꽉 찬 클라우드 저장 공간에서 안 쓰는 파일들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서버의 에너지 소비를 줄여 창조 질서를 돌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별한 물건은 그것을 필요로 하는 곳에 흘려보내면 됩니다. 옷은 지역의 노숙인 쉼터나 아름다운 가게에, 책은 동네 작은 도서관이나 병원 대기실에 기부할 수 있겠죠.
중요한 것은 이 행위에 담긴 의미입니다. 우리는 소비가 미덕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광고는 끊임없이 우리가 무엇을 가졌는지로 우리 자신을 정의하도록 부추기죠. 하지만 기부와 나눔은 정반대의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내 소유가 나를 규정하지 않는다. 나는 가진 것으로부터 자유로운 존재다. 라는 해방의 고백인 셈이죠. 물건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 그것을 더 필요한 곳으로 흘려보낼 때 우리는 비로소 소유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내가 나눈 작은 물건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이처럼 나눔은 창조 질서를 돌보는 동시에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가장 구체적인 왕의 직무입니다. 오늘 우리는 평신도로서 세상 속에서 거룩함을 살아내는 세 가지 방법을 이야기했습니다. 첫째, 타인의 존재를 밝혀주는 예언자적 행위인 3초의 눈맞춤과 이름 부르기. 둘째, 내면의 성전을 정화하는 사제적 행위인 하루 한 번 의도적 침묵. 그리고 셋째, 창조 질서를 돌보는 왕적 행위인 쓰지 않는 것 한 가지 기부하기. 어떠신가요? 정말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 작은 실천들이 모일 때 우리의 일상은 하느님을 향한 거룩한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거룩함은 산 정상에 있는 깃발이 아니라 정상을 향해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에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이 작은 걸음들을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눈빛 하나, 잠깐의 침묵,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그리스도의 빛을 체험하는 놀라운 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작은 영감과 용기를 드렸기를 바랍니다. 함께 이 길을 걸어가는 모든 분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화를 빕니다.